대나무의 고장 담양은 별칭으로 가사문학의 고장이니 정자의 고장이라는 말로도 소개됩니다. 오늘은 담양을 대표하는 한 갈래인 정자, 조선시대 백여 개가 넘었다는 담양 정자, 그 정자의 출발 지점을 찾아가겠습니다. 독수정, 공식 명칭은 독수정 원림입니다. 좀 생소한 곳이죠. 유명한 소쇄원이나 식영정 그리고 한벽당에 비해서는요. 사실 독수정이란 이름도 그러하지만 공식 명칭이라는 독수정 원림 뒤에 붙어있는 원림이란 말 또한 낯설은 이름이죠. 먼저 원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림은 자연 그대로의 인간이 들어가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깎지 않고 다듬지 않고 흐름대로 있는 그 속에 인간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원림 문화이지요. 독수정 원림은 담양군 가사문학면, 아차, 예전에 담양군 남면이란 곳이 가사문학면으로 바뀌었어요. 가사문학면 우체국과 남면 초등학교 사이 길입니다. 독수정 앞에 안내판이 세워져 있어요. 길지 않는 글이니 직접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해설 덧붙이자면 고려말 전신민이라는 분이 세운 정자인데 그는 고려말 고관이었습니다. 병마원수는 지금으로 치면 수도 경비사령관, 병부 상서는 지금의 국방장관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국방부 장관, 전통사회에서의 군권은 지금의 군권 수장보다도 더 많은 권한을 가졌을 겁니다. 아주 높은 직급이지요. 그가 수도, 고려의 수도 개경에서 이곳 광주 무등산까지 내려왔습니다. 두문불출이라는 말이지요. 밖으로 나서지 않는다 할 때의 두문불출. 두문이라는 것은 지명입니다. 고려시대 황해도에 두문동이라는 곳이 있었고 새로 세워지는 조선 왕조를 반대하며 고려의 의리를 지켰던 이들이 두문동에 들어가 나오지 않고 살았다고 전해지는 곳입니다. 왕씨의 고려 왕조를 멸하고 이씨가 조선을 세웠습니다. 감히 왕을 왕을 모셨던 신하 중에서 누군가가 왕이 된다는 것은 같이 일했던, 더욱이 이성계보다도 윗계급에 있었던 이들은 용납 못할 일이겠지요. 조선 이씨 너네랑은 함께할 수 없다고 하여 황해도 두문동이란 곳으로 숨어 들어간 이가 칠십이 명이라고 해서 두문동 칠십이 현이라고 부릅니다. 칠십이 명이었는지는 모릅니다. 공자의 직계제자가 칠십이 명이라 하여 유교 원리에 충실한 사람들의 상징성을 나타내려 칠십이 현이라고 이름하는 듯 합니다. 이 두문동 칠십이 현 중에 전시민이라는 분이 이곳 무등산까지 내려와 숨었습니다. 무등산의 옛 이름인 서석산에 숨었다고 하여 호를 상서로울 서에 숨을 은자를 써서 서은이라고 했습니다.
북향에 정자를 짓고 매일 관복을 입고 임금이 계신 곳에 절을 올리며 고려 왕조를 그리워했습니다. 고향도 아니고 처가도 아니고 외가도 아니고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닌 이곳에서 먹고는 살아야 했을 겁니다. 중앙정계를 벗어나 시골에서 할 수 있는 일이란 게 농사도 아니고 장사도 아니고 예술도 아니고 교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 저 정권에 아부하며 해바라기 하는 이들을 보라. 난 여기 시골에서 이렇게 있지만 의리를 지키고 살았다. 너네도 나처럼 살아다. 그래서 정자 이름도 독수정입니다. 홀로 독 지킬 수. 그가 지켜야 될 원칙이 있었을 것입니다. 의리. 그 정신이 남도 사람들 가슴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무등산을 둘러싼 정자 문화에 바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의리 정신이 광주 정신의 뿌리가 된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독수정 원림에서요.